오늘은 저는 코로나를 이기기 위해서 입을 촉촉하게 하라, 매실을 마셔라, 황금색 바나나 대면을 봐라. 여기서 핵심은 우리 몸을 발효 건강을 시켜야 되는 것. 정치도 발효 정치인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한의사, 코로나 전쟁에서 우리가 우리의 건강을 어떻게 지킬 것이냐, 우리 이경제 박사를 모시고 말씀을 잠깐 건강 우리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제 박사 모시겠습니다.
오늘 제가 딱 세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또 질병대책본부에서 이야기하는 거에 세 가지만 더 하시면 더 압도적으로 코로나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모든 바이러스는 손으로 감염이 돼요. 손으로. 그럼 여러분, 하루에 이 손이 얼굴에 몇 번 가는지 아세요? 하루에 1분에 몇 번 갈까요?
1분에요?
1분에.
30번?
아니요. 3번. <laughs> 네, 역시 좀 큽니다. 충분합니다. 하루에 1분 간격으로 얼굴에 손이 두세 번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눈병은 다 손으로 감염이 됩니다. 지금 손을 깨끗이 씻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이 얼굴로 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드라마 허준 보신 적 있죠? 거기서 전염병이 돌아요. 그래서 전광렬 씨가 허준이 처방을 하나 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약간 신맛이 심한 건데 그거 먹고 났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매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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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실이에요, 매실.
매실. 여러분, 매실이 정말 좋은 겁니다. 매실이 왜 좋은 줄 아세요? 매실이 들어가면 우리 몸속에 천연 살균제가 됩니다. 또 매실을 먹으면 밥 먹고 체하는 일이 없어요. 코로나의 가장 중요한 건 복통이 온다는 거, 배가 아프다는 거, 장에 문제가 있다는 건데 매실이 아주 도움이 됩니다. 20년 전 드라마 허준이 전염병이 돌았을 때 매실을 이야기했더니 전국에 있는 매실이 동이 났어요. 매실을 드신다는 건 아주 좋은 일이에요. 단 하나, 빈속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식사하실 때 중간에 드셔주면 아주 좋습니다. 용량은 어떻게 할까요? 소주잔에 한 4분의 1 정도 매실 원액을 넣고 나머지를 물로 채운 다음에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장에 천연 살균이 되니까 코로나를 이기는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요즘 많이 피곤하시죠? 피곤하시면 입이 마르세요? 입이 촉촉하세요?
마르죠?
여러분, 입이 마르면 코로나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왜? 피곤하다는 얘기예요. 피곤하지 마십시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을 마시면 됩니다. 그러면 되게 쉽죠? 물을 마셔도 피곤하면 또 입이 말라요. 그래서 활기라는 한자를 보면 삼수변의 혀설. 여러분 입안에 침이 있으면, 여러분 입이 촉촉하면 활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입을 촉촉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따뜻한 차, 미지근한 물을 수시로 마셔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바이러스가 들어오더라도 그 물과 함께 장으로 들어가서 배출이 됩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규명이 돼 있는 얘기예요.
입을 촉촉하게 하기 위해서 따뜻한 물이나 미지근한 물, 따뜻한 차나 미지근한 차를 수시로 한 모금씩 한 모금씩 드셔주시는 게 두 번째 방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저는 한의사입니다. 그렇다고 한약을 다려 먹으라는 고리타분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침마다 황금색 바나나 대변을 보십시오. 그런 사람은 코로나에 걸릴 확률이 압도적으로 적어진다는 걸 과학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 황금색 바나나 대변을 본다는 거는 뱃속에 100% 발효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진한색 대변을 본다든가 검은색 대변을 보면 부패가 진행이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정치도 부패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발효 정치인 노웅래 후보님을 응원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황금색 바나나 대변을 보기에 두 가지를 하십시오. 유산균을 드시면 됩니다. 요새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캡슐로 나온 것도 있고 파우더로 나온 게 있습니다. 유산균을 드시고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를 꼭 변기 내리기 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변기 내리기 전에 내 대변이 황금색이면 그 유산균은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거고, 그런데 아무리 유산균을 먹어도 대변색이 황금색이 안 돼. 그러면 그 유산균은 나하고 궁합이 맞지 않는 거니까 유산균을 교체하십시오. 정치도 마음에 안 들면 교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발효 정치가 필요하고 발효 대변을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변비나 설사가 있으면 안 됩니다. 하루 키위는 3개 이상 먹으면 무조건 변을 보게 돼 있습니다. 해보십시오. 2개 먹으면 안 됩니다. 3개 먹어야 됩니다. 이 점이 중요하고, 내가 과민성 대장으로 설사한다. 그러면 바나나, 감자, 고구마를 즐겨 드시면 변이 덩어리로 나옵니다. 오늘은 저는 코로나를 이기기 위해서 입을 촉촉하게 하라, 매실을 마셔라, 황금색 바나나 대변을 봐라. 여기서 핵심은 우리 몸을 발효 건강을 시켜야 되는 것. 정치도 발효 정치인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노웅래를 외치며 끝나겠습니다. 노웅래 하면 따라해 주십시오. 노웅래! 감사합니다.